네, 안녕하세요. 국민부동산티비의 박대표입니다. 오늘은 단지 배치도 및 각 평형 평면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단지 배치도를 살펴보면 팔십사 타입은 주로 이쪽에 많이 위치하고 있고요. 오십구 타입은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넓게 분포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각 세대수를 살펴보면 오십구에이는 사백십이, 오십구비는 칠백육십이, 오십구씨는 삼백이십 합쳐서 천사백구십사고요. 팔십사에이는 백이십일, 팔십사비는 삼백칠, 팔십사씨는 백팔십삼 합쳐서 육백십일 세대입니다. 총 이천백오 세대인데 공공임대주택이 삼십구 타입으로 백십이 세대가 따로 있습니다. 네, 다음은 팔십사 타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팔십사 타입은 A타입, B타입, C타입 크게 세 가지 타입으로 나눠져 있고요. A, C 타입은 각 동의 양옆에 위치를 하고 있고 B 타입은 각 동의 중앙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평면도를 보시면 A 타입과 B 타입과 C 타입이 차이점이 딱 느껴질 거, 느껴지실 거라 생각이 되고요. 그럼 이제부터 A 타입부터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아, 먼저 그 전에 전체 A, B, C 타입이 배치되어 있는 거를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전체적으로 A, B, C 분포가 되어 있고요. 어, 둘, 셋, 넷. 그러니까 A 라인 같은 경우 하나, 둘, 셋, 네 개 라인이 있고요. B 라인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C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팔십사 에이 타입을 살펴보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각 옆면에 있고요. 가장 큰 특징은 중앙에 이렇게 팬트리가 있습니다. 뭐 다용도실로도 쓸 수 있고, 뭐 글쎄 뭐, 뭐 창고로도 쓸 수 있는 그런, 그런 공간이 이렇게 가운데 있고요. 방향은 아무래도 양 옆에 있다 보니까 어, 이렇게 보면은 남서향이 되고 이렇게 보게 되면 서북향이 되게 됩니다. 뭐 이쪽에 요쪽 동에 있으면 요 반대동에 있으면 좌우 대칭이니까 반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B타입입니다. B타입은 포베이 구조로 침실, 거실, 침실, 거실, 창이 이렇게 네 개가 쪼로록 나란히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드레스룸도 옆에 이렇게 안방에 길게 뻗어 있습니다. 방향을 살펴보면 이렇게 보게 되면 남향이 되고요. 이렇게 보게 되면 남서향이 됩니다. 거의 뭐 남향이죠. 거의 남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C타입입니다. C타입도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요. C타입은 보시면 이렇게 알파 룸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A타입 같은 경우는 팬트리가 있고 C타입 같은 경우는 알파룸이 따로 있고요. 여기 드레스룸은 이렇게 파우더룸 안쪽으로 빠져 있습니다. 방향을 보게 되면 이쪽을 보게 되면 남, 남향이 되고요. 만약에 요렇게 이쪽을 보게 되면 남서향이 되게 됩니다. 정남향 방향은 한 이 정도 되니까 이쪽 방향이 거의 정남향이니까 그거 염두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구 타입입니다. 오구 타입은 전 단지 내에 분포되어 있는데요. 주로 앞쪽 라인은 B타입이고 각 옆 라인은 A나 C타입입니다. A나 그 또 A, B, C 각 타입별로 구조가 조금씩 다른데요. 요거는 하나씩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A타입입니다. A타입은 우리가 보는 보통 아파트에서 많이 본 딱 그 전형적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면 공용 화장실 있고 작은 방 있고 거실 있고 안쪽에 주방 있고 여기가 안방이 있고 안방 욕실이 있고 이렇게 작은 방이 있는 요 구조, 딱 우리가 많이 보통 보는 아파트 구조고요. 방향을 보게 되면 요쪽 이렇게 보게 되면 남향이 됩니다. 이렇게 보게 되면 요건 남서향 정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B타입입니다. B타입은 하나, 둘, 셋, 넷, 포베이 구조로 이루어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방향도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아까 보신 A타입이랑 같이 남향이고, 이렇게 보게 되면 요것 또한 남서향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는 아무래도 이 확장 부분이 주방이 이만큼 넓어지면서 이렇게 공간을 더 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C타입입니다. C타입은 각 동의 옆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쪽 방향으로 보게 되면 동향이 되고 이쪽 방향으로 보게 되면 남향이 됩니다. 뭐 이쪽 방향으로 보게 되면 북서향이 되고 아무래도 이쪽 방향으로 보게 되면 어, 남서향이 되겠죠. 그리고 구조도 살펴보면 이렇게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여기 작은 방이 있고요. 작은 방이 있고 여기가 주방, 네, 여기가 거실이고요. 이렇게 안방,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투자 상담 및 매물 접수는 사둘둘 일팔공공이나 이오팔육 칠칠삼오 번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